화성시 우정읍 거실폭 삼 점 육 미터가 이억대, 수납공간 넉넉한 넓은 주방 이억대, 안방 내부 자체가 이렇게 넓은데 안쪽으로 파우더룸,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의 신축 현장입니다. 학교, 재래시장, 병원, 관공서 같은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조암 시내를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이고요. 향남이나 화성시청도 가깝고 우정공업단지나 장수산업단지 같은 주변 산업공업단지로 출퇴근도 수월한 현장입니다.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티비 화성지역팀장 봉쥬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조암 시내가 가깝고요. 가격 괜찮고 구조도 정말 좋아요. 그럼 오늘도 좋은 집 보여드릴게요. 출발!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실내 현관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들어가 있고 한 성인분 네 명, 다섯 명 정도 서 있을 공간 되겠죠. 이쪽으로 신발장이 있어요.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그리고 매립 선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뭐 자주 쓰는 물건들 올려두시면 괜찮고요. 일괄 소등 버튼까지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화려한 조명과 템바보드가 나를 감싸네. 이쪽이 안방이고요.
네.
여기가 거실.
안 보여줄 건데?
보여줘.
아, 네. <laughs> 네, 거실.
여기가 거실. 그리고 이제 이 번 방, 삼 번 방 메인 욕실.
음흠.
그리고 팀장님 있는 쪽이 주방인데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 오.
자, 주방은 요런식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넓네요.
굉장히 넓은 주방이고요.
네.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음흠.
위에 다 수납 공간이에요.
어, 우드톤 느낌도 좋다.
우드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위에는 이렇게 화이트톤이에요.
음.
두 색감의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죠.
음흠.
이쪽으로 하이라이트 삼 구, 위에 매립 후드 들어가 있고요.
음흠. 네.
싱크볼, 자, 상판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맞습니다.
이쪽이 이제 식탁 자리고 사 인용, 오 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음흠. 그쵸?
식탁 조명까지 굉장히 이쁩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이제 이 번 방, 삼 번 방 메인 욕실 나오는데 여기 삼 번 방, 이 번 방 go go.
저기. 어허? 욕실.
어?
욕실? 아니야. <laughs>
자, 지금 공사가 아직 안 끝나서 공사 소리가 들릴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자, 들리시죠?
네.
공사가 아직 다 안 끝난 현장이라는 거 생생하게 라이브로 들려드립니다. 자, 이 번 방이고요.
네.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 깔끔합니다.
음.
사이즈 재볼게요.
네.
자, 이쪽이 이 미터 팔십.
음흠.
자, 이쪽이 삼 미터 삼십. 자, 이쪽이 열한 자 크기가 되는 거고요.
어, 그쵸.
붙박이장 설치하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고 화장대, 책상까지 놔도 어, 공간이 괜찮아요.
네.
그리고 창문 역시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음흠.
블라인드 옵션을 드릴게요.
네.
자, 이 번 방 보셨어요? 자, 그럼 또 이동을 해볼까요?
네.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이거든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 자, 골드톤과 화이트톤의 조화 고급스럽습니다.
네. 오. 맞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일체 들어가 있고요. 코너 선반에 샤워 파티션까지 있어요.
음흠.
그리고 앞쪽으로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젠탈 선반까지 다 들어가 있고, 자, 무엇보다도 환기창 중요하죠.
음흠. 아, 그리고 위에 환풍기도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렇죠.
음.
환풍기까지. 그러면 냄새, 습기 아주 걱정이 없겠죠. 자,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 이쪽에는 삼 번 방이거든요. 자, 삼 번 방도 엄청 커.
어, 바닥 강마루죠, 이거.
자, 바닥은 강마루 깔려 있고요.
네.
화이트 톤의 벽지 깔끔합니다.
음흠.
사이즈를 재보면, 자, 이쪽이 삼 미터 삼십 나오고요.
어허.
자, 이쪽이 이 미터 팔십 나와요.
어, 잘 나왔다.
말이 삼 번 방이지 거의 이 번 방 이상의 그런 크기죠.
아니, 성인 자녀가 써도 진짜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방이에요.
그렇죠. 오늘 방들은 다 큼직큼직합니다.
음.
자, 이쪽으로 보시면 환기 채광창 여기 있고요. 자, 창문이 좀 작을 수도 있는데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음. 음.
자, 라이브입니다.
라이브입니다. 자, 실시간이죠? 이거 진짜 우리가 실제 촬영하는 매물만 보여준다는 거 지금 현장에서 <laughs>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공사가 아직 끝나지도 않은, 자, 이런 짐들도 보이시죠?
어, 예. 어, 그쵸, 그쵸.
아직 정리가 다 안 된 그런 현장을 지금 제가 빠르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이런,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분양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분양 속도는 매우 빠르게 되고 있고, 그만큼 가격이나 뭐 구조나 이런 것들이 좋은 현장.
어. 어.
자, 이렇게 짐이 쌓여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짐을 이렇게 보관하셔도 여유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
아, 그쵸, 그쵸.
그렇죠. 안쪽 공간 더 깊숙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짐이 있는데 이 앞에 공간이 이 정도 남는 거예요.
음. 음, 여기도 지금 뭐 청소기나 뭐 이런 복사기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공간 여유가 있는 거고, 보일러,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는 거고, 수도 나올 거예요.
음, 잘 봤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세탁기 설치하세요.
수조도 여기 하, 아래 더 나오는데 지금 공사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아직 마무리가 안 된 거예요. 이쪽 수도도 유용하게 활용하시고요.
어, 그쵸?
채광 환기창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위에 요거 안 보여드렸지? 수동 빨래 건조대 옵션으로 드린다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고.
네.
자, 이렇게 이 번 방까지 다 보셨어.
음흠.
자, 밖으로 나가서 이제 거실 보자.
거실?
자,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와, 거실 이거 진짜 거기 서 있으면 돼요.
나 어디 서 있어? 여기.
네. 아유, 너무 이쁜데?
자, 거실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네.
자, 사이즈를 재보면 거실 폭이 삼 미터 사십 나옵니다. 아, 목소리 갔네.
아.
잠깐만.
<laughs>
여기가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라서 먼지가 좀 많아요.
음, 그치.
<clears throat> 잠깐 목 좀 풀게요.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자, 거실 폭이 삼 미터 사십 나와요.
네.
여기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억 초중반대 분양가입니다.
아, 지금 이 평수가 이억 초중반이라고?
어, 맞아요. 실평수가 스물일곱 평이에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죠?
네.
이억 초중반.
네.
자, 이쪽이 이제 소파월 자리고 벽 보시면은 wainscoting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파를 놓으시면은 한 육 인용 소파 가능하겠죠?
아, 들어가고 남죠.
그렇죠. 그리고 반대편은 아트 월이고 유광 폴리싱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아트월. 이거 진짜 큼지막한 거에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어.
광폭이에요.
네.
대형 티비는 물론이고 스크린을 설치하셔도 될 만한 그런 아트 월 공간이고요.
네.
천장 쪽으로 사각형의 이런 라인 조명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어, 너무 이쁘다.
거실 창도 대형으로 통창되어 있고 통풍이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또 이동을 해볼까요?
마지막 안방인 거죠?
아까 실내 현관 앞쪽에 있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제가 안방을 잠깐 봤는데, 아, <laughs> 나 말하고 싶어 미치겠는데?
말하지 마. 아직 말하지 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말할 거야.
네.
여기가 안방이고요.
어, 근데 문이 보여.
어. 말하지 마.
네.
사이즈를 잴게요.
<laughs> 네.
자, 이쪽이 삼 미터 이십, 자, 이쪽이 사 미터 이십.
와, 진짜 넓다.
굉장한 크기의 안방인데 영상에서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게 엄청 큰 침대인데 어, 공간이 너무 남는데?
요 침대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많이 남죠. 뭐 붙박이장, 뭐 화장대, 책상 다 배치하셔도 여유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어, 네. 네. 아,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일로 들어와 보세요.
저 문이, 와, 이 문.
자, 보시면 불투명 유리 처리된 양문이 나오는데,
아, 너무 설레요, 이 문만 보면.
자, 열어볼까요?
네. 짜잔.
짜잔!
오.
들어오세요.
야, <laughs> 이거 뭐야?
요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와, 이거 안쪽에도 공간이 있고.
여기가 지금 화장대 자리예요.
아, 있죠. 왼쪽에 화장대 자리고.
어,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네.
드레스룸이죠.
여기에 장을 짜도 되겠다.
자, 여기 시스템 장 지금은 없지만 옵션으로 드릴 겁니다.
응. 아, 좋다, 좋다.
예, 예. 뭐 장 같은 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뭐 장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은 그냥 이대로 쓰셔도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옵션을 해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안방 욕실이고, 욕실은 자, 여기도 작지가 않아요.
오. 음, 맞아요.
골드톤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톤, 블랙톤 아주 색감 이쁩니다.
음흠.
샤워기 있고요. 거울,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들어가 있죠. 그리고 코너 선반도 이쪽으로 깨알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코너 선반.
자, 그리고 환기창도 위에 있으니까 뭐 냄새 습기도 걱정이 없는 그런 안방 욕실이고요.
음.
공간 여유 있게 쓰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인데요.
네.
여기서 조암 시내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자, 위치적으로 안산 쪽이나 화성시청, 수원까지도 정말 가깝게 이동할 수 있는 위치이고요. 실평수가 스물일곱 평으로 굉장히 구조도 잘 빠졌습니다. 자, 분양가는 이억 초중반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쓰리룸 말고도 투룸도 있어요. 자, 그거는 제가 나중에 촬영을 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자, 이 밖에 기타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하마티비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하마티비 봉쥬르였습니다. 봉쥬르!